독일에 있는 사만 명의 그리스도인 난민 가운데 사분의 삼 이상이 신앙 때문에 다른 난민들과 캠프 직원들에게 상습적인 공격을 받고 있다고 오픈도어 선교회는 말했습니다. 이슬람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청년 이백삼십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같은 난민과 정착 캠프 직원들에게 학대를 받았다고 밝혔는데 이들 중 아흔여섯 명은 욕설을 들었으며 여든여섯 명은 신체적 위해를 받았고 일흔세 명은 살해 위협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응답자의 구십 퍼센트는 다른 종교를 가진 난민들과 자신들이 분리된 지역에서 따로 생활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픈도어 선교회와 그 밖의 협력단체들은 그리스도인 난민들을 무슬림 난민들과 분리 거주시키기 위한 활동을 벌이고 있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독일에서 난민으로 거주하는 믿음의 형제자매들의 안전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캐나다 정부가 대마초를 기분 전환용으로 사용하는 것에 대한 합법화 법안을 내년 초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캐나다에서는 의료용 대마초만 합법이며 개인이 기분 전환용으로 이를 사용하는 것은 불법인데 캐나다 보건부 장관은 뉴욕에서 열린 유엔 마약 특별총회에서 대마 문제는 체포만으로 해결할 수 없다고 합법화의 입장을 말하면서 사법당국과 공조해 대마초와 관련해 적절한 사법적 척도가 마련되도록 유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캐나다 총리는 이천십삼 년 자유당 대표에 오를 때부터 대마초 합법화를 공약했는데 미국 콜로라도와 워싱턴 등의 대마초 합법화 사례를 참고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캐나다에서 대마초가 합법화라는 이름으로 유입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